자, 삼 번입니다. 삼 번, 이십삼 페이지 삼 번. 우리는 전치사 구가 형용사처럼 쓰인 거 하고 있고요. Some research investigated effects 끊어볼게요. 몇몇 연구자들이 영향을 조사했대요. Investigated. 그 다음 형광펜이요. Of different media 형광펜이요. 이게 뭐야? 형용사구. 그죠? Effect 꾸며주는 형용사구. 다른 미디어의 영향을 조사했대요. On children ability 끊어서 어린아이들 행동에 관한 다른 미디어의 영향을 조사했답니다. 그 다음 뭐 하기 위한 능력입니까? 뭐 하기 위한 어린아이의 능력이죠? To produce imaginative response. 상상력을 발휘하는 반응을 만들어내는 어린아이의 능력에 관하여 다른 미디어의 영향을 조사했답니다. 됐죠? 오케이. 그 다음이요.
네, 맞아 맞아.
어? 왜 빨랐다고 생각해? In one study, 계속합니다. In one study, 한 연구에서 children in grade one through four 형광펜 칠게요. Children 다음에 in에서부터 사까지 형광펜, 앞에 있는 주어를 꾸며주는 형용사구입니다. Was separated randomly into two group까지 끊었습니다. 실험하는 방법에 관해서 실험하는 걸 연- 어, 실험하는 걸 자세히 설명하고 있는 중이죠. 음. 한 연구에서 grade는 학년이에요. 그럼 뭐죠? 일 학년에서 사, 사 학년까지의 어린아이들에게 일 학년부터 사 학년까지의 어린아이들이 was separated 분리됐대잖아요. Randomly 무작위로, 정해놓은 게 아니고 무계획적으로 분리했대요. 일 학년부터 사 학년까지의 아이들을 무작위로 분리했습니다. Into two group, 두 그룹으로 분리했대요. And presented with the same fictional story까지 끊었습니다. 자, 우리 and에다가 세모 쳐볼게요. and에다가 세모 치시고 뒤에 presented에다가 동그라미 쳐볼게요. 병렬 구조죠. 항상 병렬 구조가 나오면 도대체 누구랑 병렬일까 이거 고민해야 돼요. Presented는 누구랑 병렬입니까? 앞에 나와 있는 separated랑 병렬인 거예요. 따라서 앞에 있는 separated가 수동태였다면 뒤에 있는 presented도 수동태인 거예요. 그리고 present라고 하는 동사는요, 명사로는 선물이라는 의미지만 지금은 동사로 쓰였잖아요. 동사로 쓰이면 뭐죠? 선사하다예요. 선사하다.
주다라는 뜻이에요. 주다. 근데 지금은 수동태라고요. is presented라고요. 그럼 뭐예요? 받았다는 얘기예요. 일 학년부터 사 학년까지의 아이들이 무작위로 두 그룹으로 나뉘어졌고 받았대요. 뭘 받았습니까? 똑같은 fictional story, 허구의 이야기를 받았다고요. 똑같은 가짜 이야기, 허구의 이야기, 소설 뭐 이 정도를 받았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 One group listened to the story via radio 끊었어요. 한 그룹은 이야기를 라디오를 통해서 들었고요. While 반면에 the other group, 나머지 그룹은 watched the story, 이야기를 티비를 통해서 봤다고요. 이 글은 뭐에 관한 글이었습니까? 미디어가 아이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조사했다고요. 그래서 그 조사하기 위해서 아이들을 두 그룹으로 나눈 다음에 한 그룹에게는 라디오로 이야기를 들려주고 또 다른 그룹에게는 티비로 보게 했다고요. 물론 결과는 아직 나오진 않았지만 어떻게 나왔는지 모릅니다만. 이해됐습니까? 됐습니다. 그 다음 사 번으로 갑니다. 사 번입니다. According to renowned French scholar 끊었습니다. Renowned, renowned의 뜻이 뭡니까? 음? Renowned의 의미는요, famous의 뜻이에요. 음? 유명한이라는 뜻이에요. 유명한. Famous. 그러면 according to가 무엇 무엇에 따르면 이런 뜻이니까 scholar에 따르면, 유명한 프라, 프랑스의 학자에 따르면, 맞죠? 유명한 프랑스의 학자에 따르면 the growth 형광펜이요. In the size에서부터 밑에 줄에 population까지 형광펜이요. 얘가 뭐예요? 주어인 growth를 꾸며주는 전치사 구, 형용사 구입니다. 머릿속에서는 growth를 꾸며주는 걸로 말을 만들고 있어야 되고 growth는 주어로 해석해야 됩니다. 한 번만 더 처음부터. 유명한 프랑스의 학자에 따르면 크기와 복잡성의 성장은, 맞습니까? 뭐에? 뭐에? 인간 인구에, 맞죠? 인간의 인구의 크기와 복잡함에 있어서의 성장은 was the driving force 끊어야죠. 왜 끊었나요? was라고 하는 비동사가 나오면 비동사 다음에는 형용사나 명사가 보어로 나올 테니까 force까지 끊어서 보어 처리해버리면 되죠. 더 중요한 건 driving force라고 하는 어휘예요. 무슨 뜻입니까? 어, 추진력이라는 뜻이에요.
Driving force, 추진력. 정리합니다. 유명한 프랑스 학자에 따르면 인간 인구의 복잡함과 크기에 있어서 성장은, 복잡함이 성장하고 인간 인구가 크기가 성장하는 것은 추진력이다. 뭐에 있어서 추진력입니까? 과학의 진화에 있어서 추진력이다. 맞습니까? 그럼 뭐예요? 이 글은 인간의 인구의 성장과 복잡함의 성장이 과학 발전의 추진력이란 얘기라고요. 결국 무슨 얘기입니까? 인간의 인구가 많아지면 과학의 발전도 빨라진다, 좋아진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early small community had to concentrate all their physical and mental effort. 끊었어요. On survival. Early 초창기죠. 그럼 이 초창기는 인구가 많았을까요? 적었을까요? 적었겠죠. 초창기니까. 그러면 인구가 많지 않고 early는 초창기였습니다. Early는 초창기였으니까 인구가 많지 않았다고요. 그러면 과학은 발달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발달 안 했어요. 그래서 해석하면 어떻게 돼요? 초기 작은 공동체는 small community, 모든 물리적, 정신적 노력을, 육체적, 정신적 노력을 concentrate, 집중해야만 했습니다. 어디에다가? Survival, 생존에다가. 결국 뭐예요? 초창기 인구가 없었던 small community는 과학이 중요한 게 아니고 뭐가 중요했대요? 생존이 중요했으니까 생존에만 집중했다는 얘기예요. 세미콜론. Their thought were focused 끊었어요. 그들의 생각은 were focused, 집중되어져 있었습니다. On food and religion, 종교와 음식에. 밑줄 그을까요? Religion, food and religion 밑줄 그으세요. Food and religion 밑줄. 그게 뭐예요? 그게 생존이에요. 그죠? 같은 의미지만 다른 단어로 표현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주 작은 공동체에서는 음식이 중요했고 종교도 중요했다. 과학 발전 이런 건 꿈도 못 꿨다. 그 다음 As community become larger 끊었고요. 공동체가 커짐에 따라서 some people had time, 시간을 가졌고요. To reflect and debate. Reflect, 생각하고 debate, 토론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다고요. 밑줄 그어볼까요? Reflect and debate 밑줄 그어볼까요? 이게 뭐예요? 과학이에요.
밑줄 그어볼까요? Community became larger. 밑줄 그어보세요. Community became larger. 공동체가 커짐에 따라서 그거 뭐요? 인구가 많아졌다는 얘기예요. 맞죠? 그러니까 이 글에서 우리에게 전달하려는 메시지는 사람의 인구가 과학 발전에 큰 영향을 미쳤다. 그걸 증명하기 위해서 작은 공동체, 인구가 적었던 작은 공동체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인구가 적었던 작은 공동체에는 생존만 중요했고 생존이 중요하니까 음식이 중요했고, 그죠? 과학보다는 종교가 중요했다고. 근데 커지면서 생각도 하고, reflect가 원래는 반사하다라는 의미지만 머릿속으로 생각하다는 의미가 있어요. 생각도 하고 토론도 할 수 있는 시간도 있었다고요. 맞죠? 끝났습니다. 복습이 이제 중요해졌어요. 예습하면서 연구해가지고 오지 말라고요. 연구 안 하셔도 된다고요. 어? 중요한 건 예습할 때 분류해가지고 오시는 거고요. 내가 할 수 있는 것과 잘 안 되는 것과 조금 안 되는 거 분류해가지고 오시는 거고요. 오늘 한 것 중에 복습 잘 안 됐다 그랬으니까 안 됐던 걸 복습하시고 다시 한번 해석해 보는 거. 이게 배우는 거라고. 그죠? 아는 것만 계속 얘기하기 위해서 학원 다니는 사람은 없잖아요. 내가 모르는 걸 배우기 위해서 다니는 건데 그러려면 예습을 통해서 분류 잘 하셔야 된다고. 모든 공부 마찬가지예요. 앞으로 공부할 때 예습은 분류하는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되셨죠? 오케이, 넘어갑시다. 자, 페이지 이십사 페이지에 to부정사 구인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 지금 하고 있는 게 뭐냐면 형용사구예요. 우리 첫 시간에 했던 건 명사구였고요. 그죠? 지금은 형용사구 하고 있고요. 형용사구는 전명구 하나 했고요. 조금 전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모인 전명구가 명사 꾸며주는 형용사구처럼 쓰이는 거 했고요. 지금 하려고 하는 건 부정사예요. 부정사구가 to부정사가 어? to부정사가 들어가 있는 부정사구가 형용사처럼 쓰이는 거 하는 겁니다. 뭐가 중요합니까? 덩어리. 어디까지? 부정사가 어디까지 묶여서 형용사처럼 쓰느냐, 그거 판단하는 게 중요하다니까. 그리고 이 덩어리 묶으려면 덩어리 묶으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저번 시간에 했어요, 이거. 준동사가 가지고 있는 준동사의 동사적 성질. 이거 기억하고 있어야 돼. 준동사는 동사였기 때문에 목적어나 보어가 필요해. 그럼 목적어나 보어까지 덩어리인 거야. 준동사는 동사였으니까 주어를 가질 수 있어. 의미상의 주어가 있으면 의미상의 주어까지가 덩어리인 거야.
맞지? 준동사는 동사였기 때문에 부사의 꾸밈을 받아. 그럼 꾸며주는 부사까지가 덩어리인 거야. 그리고 그 덩어리가 형용사 역할을 한다고. 명사를 꾸며주거나 아니면 보충하는 보어 역할을 한다고. 그거 연습하는 겁니다, 지금부터. 됐죠? 형광펜 꺼내시고요. 자, 밑에 설명 읽습니다. 설명 읽습니다. 이십사 페이지에 설명이 있습니다. 어, 이거 했던 것 같다? 했죠? 오케이. 미안해요. 그러면 이십오 페이지에 self training 했나요?
오늘 숙제.
했어요? 어, 오늘 숙제했어요, 이거? 오케이. 이십오 페이지 합니다. 이십오 페이지 self training 합니다. Self training. 자, to부정사 형용사구 신경 잘 쓰세요. When a problem emerges, 끊어버리고요. Most parents jump in, 끊어버리고요. And try to solve it, 끊어버리고요. 병렬 구조 신경 쓰세요. And 다음에 try는 누구랑 병렬일까? Without giving the children a chance, 끊어버리고요. 덩어리, 덩어리. To discover that he has the power, 끊어버리고요. To make a difference. 자, 형용사처럼 쓰인 to부정사 구가 두 개 나왔습니다. 형광펜으로 밑줄. To discover that he has the power. 형용사 구입니다. 앞에 있는 chance를 꾸며줍니다. 또 형광펜으로 밑줄. To make a difference. to부정사 구고 앞에 있는 명사 power를 꾸며줍니다. 됐죠? 준균이 해석 시작.
음, 문제가 생겼을 때
옳지. emerge. 등장하다, 생기다. 문제가 생겼을 때.
대부분의 부모들은 왜 끊어서 읽을게요.
음. 음.
음, 뛰어들어서 해결하려고 노력한다.
그렇지. 대부분의 부모들은 뛰어들어서 해결하려고 한다.
아이들에게 기회를 주지 않고
그렇지. 아이들에게 기회를 안 주고. 어떤 기회?
그들의 힘을 찾을
그들이
어, 힘을 가질 발견 발견하는
힘을 가졌다는 것을 발견할 기회. 어떤 힘?
변화를 만든
변화를 만들 수 있는.
음,
맞아요? 아이들이 힘을 가지고 있다라는 걸 발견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야 되는데 어른들이 간섭해서 그걸 다 해결해 주려고 한다고, 그 뜻입니다. 자, 목적어는 목적어처럼 형용사는 형용사처럼 해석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자연스러운 해석이 만들어져요. 자, 이 번입니다. 형광펜. To read fiction. 앞에 있는 best way라는 주어를 꾸며주는 형용사구였습니다. 그 다음 mixing까지 끊겨서 한 문장이 만들어집니다. 야린이 시작.
문서를 읽는 가장 좋은 방법은 혼합하는 것이다.
음. 음. 거기 픽션이 뭐냐면 픽션은 원래 허구잖아요. 그죠? 근데 허구인데 문학 작품에서 허구는 뭡니까? 소설이에요. 예, 이거 소설이라고 해석하셔야 돼요. 소설을 읽는 최고의 방법은 one's reading. 누군가가 읽는 것을 mixing, 섞는 것이다. 그럼 어떻게 읽는 게 섞는 겁니까? 세미콜론 뒤에 섞는 것이 뭔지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Neither to favor the present at the expense of the past 끊어버리고 nor to favor the past at the cost of the present. 자, 우리 동그라미 칠까요? Neither 동그라미 치고요. 뒤에 짝으로 같이 다니는 게 있죠? Nor 동그라미 치고요. Neither A nor B. Neither A nor B. A, B 둘, 둘 다 아니다죠? 그죠? 그러면 A 하는 것도 아니고 B 하는 것도 아니에요. 섞는 거예요. 이런 뜻이에요. 됐죠? 야린이 시작.
Present와 그
음? Present요? 아, 그 present는요. The present잖아요. 아까는 present가 뭔가를 주다 선사하다 했는데 지금 present 앞에 the가 붙었잖아요. 그럼 명사예요. 선물은 아니에요. 명사로 선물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얘가 명사로 현재라는 의미가 있어요. 지금은 현재입니다. 그 다음 예린이, 예린아, 어디 멀리 멀리 간 줄 알았잖아.
그 <clears throat> 그의 과거에
응. 예린아. 자, 숙어가 어 단어 뜻은 아는데 해석이 안 돼. 이러면 숙어거든요, 사실. 그죠? At the expense of가 숙어예요. At the expense of 명사. 이게 숙어예요. Expense가 뭐야? 소비죠, 소비. 네, 쓰는 거예요. 소비라는 건 쓰는 거거든요. 그럼 뭐야? At the expense of 명사는 명사를 희생하여. 명사를 써먹는 거예요. 명사를 희생하여 라는 뜻이에요. At the expense of 숙어라고요. 명사를 희생하여. 그럼 야린이 다시 시작. 뭐를 희생하는 거야?
그의 과거를 희생하여 현재의
음. 음.
역시 favor. 이게 호의를 베풀다라는 뜻이잖아요. 그죠? 지금 그런데 favor란 단어가 호의란 뜻의 명사, 호의를 베풀다라는 의미 말고 선호하다라는 동사 뜻이 있어요. 선호하다. 선호하다. 선호한다는 얘기는 더 좋아한다는 얘기를 말하는 거죠. 그러면 뭐를 희생하여 뭐를 더 좋아하는 겁니까?
그의 과거를 희생하여 현재를 더 선호하는 것도
그것도 neither 아니고, 그죠?
아니고
과거를 희생하여 현재를 선호하는 것도 아니고 뭐도 아니래요.
현재를 지불하여 과거를 선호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지. 현재를 희생하여 과거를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뭐 하라고? 섞으라. 맞아요? 거기 똑같은 의미도 at the cost of 있죠? 그게 at the expense of랑 같은 말이에요, 그러면. At the expense of나 at the cost of나 같은 말이에요. 무엇 무엇을 희생하여. 되셨죠? 네. 다시 한번 합니다. 이 번. 소설을 읽는 최고의 방법은 읽는 걸 섞는 겁니다.